하진호, 어때요?
네.
설거지 하는 게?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엄마를 도와주는 거예요?
네. 되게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네. 도와주는 걸 생각하면 그리고 깨끗해지는 걸 보니 재밌어요.
어, 그래요? 아빠도 설거지 좋아하는데 그 깨끗해지는 그거 보는 게 아주 재밌어요.
깨끗해지는 맞아요.
어.
I don't know why, but 재밌어요.
예. 우리가 기계가 없어도 괜찮죠?
네. 이렇게 재밌게 할 수 있어요.
옛날엔 전부 다 손으로 했어요. 그죠?
네.
어. 아주.
지금도 손으로 하고 있지.
어.
<laughs>
아, 요즘 기계를 하는 사람도 많지만, 그죠?
네.
어. 누가, 누구한테 설거지 배웠습니까, 처음에?
어머니, 어머니요.
어? 어, 선생님 옆에 계시네요?
어, 네.
어.
맞습니다.
잘, 잘 배우는 것 같아요?
네, 잘 배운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요?
어, 이거 너무 쉽다.
되게 잘 배웠고 이렇게 다른 사람들 도와줄 수 있어서 좋아요.
어, 아, 그래요? 일주일에 몇 번 정도 하세요?
네?
일주일에 몇 번 정도?
아, 일주일에?
어. 한 번 정도 해요?
네.
음. 근데 뭐가 제일 어려워요, 설거지 할 때?
설거지할 때 밥풀 같은 거 묻으면 떼어내기 어려워요.
아, 밥풀 같은 거 묻어 있으면 그 잘 안 나오죠?
네.
그때 어떻게 해요?
그때 이걸 사용해요.
어, 그게 뭐죠? 새로 된 거?
네.
물에다 불려야 불리면서 좋아요.
아, 아. 그 옆에 뭐예요? 지금 물, 물 있는 거 저 뭐예요? 물 있는 거? 그 숟가락하고 물하고 같이 있는 거 뭐예요? 예, 그 옆에.
이거요?
네, 그건 뭐예요? 불리고 있는 거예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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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밥풀을 떼어낼 수 있도록 이걸 하는 거예요.
그렇군요. 아, 허진호. 대단하네요. 대단해. 엄마를 돕는 것은 굉장히 좋은 일이죠. 그죠?
네.
아빠도 같이 하는 거고, 그죠? Family.
음.
음.
Um,
Family is forever.
forever, for eternity.
And we help
We help each other as a team.
each other. 어, 오케이. 네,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다 마지막, 어, 마지막 잘 하시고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바이바이.
Bye, I love you.
I love you.